자, 문제 칠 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. 요거 유형 이런 거는 이제 x 빼기 이는 루트 오 이렇게 두라고 했었죠. 그래서 제곱을 하면은 x 빼기 이의 제곱 그리고 루트 오의 제곱 양쪽에 똑같이 제곱을 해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오. 그러면 x제곱 빼기 사 엑스는 얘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일이 된다. 그러면 여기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팔 하면은 구네요. 답은 일 번. 그 다음에 옆에 십 번 문제를 보게 되면은 전개를 해서 A, B, C의 합을 각각 다 구하, 구하면 되네요. 그러면은 이 가로 두 개를 전개를 하면은 뭐가 나올까요? 가로를 전개를 하면은 삼 비 엑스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에이비 엑스와이 더하기 삼 에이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해봅시다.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삼 비 엑스 제곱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. B가 마이너스 칠이 되면 여기 지금 삼 에이와이 제곱 이십일 와이 제곱 해서 a는 칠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럼 c는 오가 되죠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칠 빼기 이 더하기 오 해서 십이 된다는 거예요. 답은 오 번이 됩니다. 그 다음 문제 팔 번을 보면은 이제 질문에서 x 더하기 x분의 일을 물어봤는데 얘를 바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양을 조금 바꿔서 구해 보려고 해요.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? 음, 얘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 이거거든요. 그러면 얘를 이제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빼기 이 해서 이제 얘가 사라고 했으니까 전개하면 십육이 되는 거죠. 그럼 이 안에 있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즉 뭐가 된다? 십팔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하면 얘가 십팔이 되는 거니까 십팔 더하기 이 해서 이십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얘가 이십이라는 얘기는 x 더하기 x분의 일을 지금 제곱을 한 게 이거 아니에요. 제곱을 한 게 이십이 되는 거니까 이 가로 안에 있는 거는 루트 이십이, 루트 이십이라는 거겠죠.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니까 답은 삼 번이 된다. 십일 번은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을 물어봤는데 얘는 a 더하기 a분의 일을 제곱한 거에서 빼기 이를 하면 바로 나오죠. 그래서 이십오 빼기 이 해서 답은 이십삼. 몇 번? 네, 삼 번이 됩니다. 그 다음 문제 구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. 얘는 그냥 열심히 전개를 하면 되는 그런 유형이네요. 이분의 일 x 더하기 a의 제곱인 거를 전개를 하게 되면은 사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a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근데 얘가 이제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a제곱이 삼십육이 된다라는 거는 양수니까 a는 뭐가 된다? A는 육이 되고요. 그리고 b, a 육 집어넣으면 그게 b라고 했기 때문에 b도 육이 되네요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육 더하기 육 해서 답은 십이가 됩니다. 그 다음 십이 번을 보시게 되면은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이 뭐냐? 그러면 얘를 이제 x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일 이거를 좀 알고 있어야 문제를 안 풀려요. 안 그러면 안 풀리니까 뭐 외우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. 여기가 구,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는 거네요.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십삼 번 문제를 합시다. 십삼 번 문제는 이제 전개를 해서 x제곱의 계수랑 엑스와이의 계수를 구해야 되는 그런 문제네요. 이제 서로 같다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서 풀어봅시다. x제곱의 계수는 뭐가 나오나요? 사 케이가 나오죠. 그리고 엑스와이의 계수는 이십 더하기 삼 케이가 나와요. 이 두 개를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겠죠. 사 케이는 이십 더하기 삼 케이라고 했으니까 반대편으로 넘어가면은 케이는 이십, 그래서 답은 이십이 됩니다. 십육 번 이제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얘를 풀어야 되는데요. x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같은 경우는 x 더하기 y의 제곱에다가 빼기 엑스와이만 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더한 게 지금 구라고 했기 때문에 구의 제곱 빼기 이제 엑스와이를 해야 되는데 이 엑스와이는 구해야 되겠네요. 얘를 이용을 해서 구해야 되겠죠? 그래서 얘를 보면은 쟤를 전개를 하면 엑스와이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구를 하면 오십이 된다. x 더하기 y가 구라고 했으니까 삼, 구, 이십칠 더하기 구는 오십. 그러면 엑스와이에다가 삼십육을 더해서 오십이 된 거니까 즉 엑스와이는 뭐가 된다? 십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십사니까 여기 자리에다가 십사를 써주면은 팔십일 빼기 십사니까 육십칠. 그래서 답은 육십칠이 된다. 그 다음 문제 십사 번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, 모두 이의 배수이기 때문에 이로 먼저 나눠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고요. 그리고 얘를 어, x로 나눠주게 되면은 x 빼기 삼 더하기 x분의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은 삼. 즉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서 빼기 이를 해줘야 문제에서 물어보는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삼이니까 구 빼기 이는 칠. 그래서 답은 칠이 됩니다. 문제 십칠 번 보도록 하죠. 지금 문제를 보면은 가로 세로의 길이가 적혀 있고 땅의 폭이 삼이다. 그러면 길을 제외한 땅의 넓이는 몇인가요? 그러면 가로는 사 에이 더하기 오에서 빼기 삼을 한 거고요. 세로는 이 에이 더하기 일에서 빼기 삼을 한 거가 되겠죠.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은 사 에이 더하기 이 그리고 이 에이 빼기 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분배를 하면은 팔 에이의 제곱 빼기 사 에이 빼기 사가 돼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. 네, 십오 번을 보시게 되면 자, 질문에서 x 빼기 y의 제곱을 물어봤는데요. 얘를 이제 주어진 조건으로 변형을 시키면은 x 더하기 y 제곱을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를 해주면은 두 식이 똑같아져요. 이거 어떻게 아냐고요? 이거 외우면 돼요. 외워야 해요. 원래 이 곱셈 공식 파트가 인수, 그 인수분해 곱셈 공식 이런 게 같은 거잖아요. 외워야 할 게 많아요. X 더하기 y는 삼분의 십사고 얘를 제곱하고 빼기 사에다가 오를 해준 거고요. 그러면 구분의 백구십육, 이것도 십사 제곱 백구십육 되는 거 외워야 돼요. 사, 오, 이십. 그래서 빼주면은 구분의 백구십육인데 여기서 빼기 이십 한 거니까 백팔십이죠. 백팔십. 그래서 구분의 십육. 그러면 뭐가 되나요? 이 번이네요. 이 번. 여기 답은 이 번이 됩니다. 다음 문제, 네, 십팔 번이 나왔네요. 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. 십팔 번은 지금 엑스와이의 계수가 b고 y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엑스와이의 계수를 찾아야 되는데요. 전개를 해보면은 엑스와이의 계수는 육 에이가 돼요. 근데 육 에이가 b라고 했기 때문에 b라고 두고요. 그리고 y의 계수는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네요. 근데 이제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오죠. a는 뭐다? 오다. 그럼 a가 오인 걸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b는 뭐다? 삼십이다. 그래서 b 빼기 a는 삼십 빼기 오 해서 이십오, 즉 답은 이 번이 됩니다. 그 다음 십구 번. 어, 여기 보면은 지금 삼이 a 빼기 이 비, a 더하기 이 비를 하면 삼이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a 더하기 이 비는 삼, a 빼기 이 비 이렇게 같아진다고 했죠. 이렇게 분수를 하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라고 했으니까. 그럼 이제 얘를 한쪽으로 넘기면은 a 더하기 이 비, 어, 한쪽으로 넘기지 말고 A하고 B하고 따로따로 해서 풀어볼까요? 여기 있는 이 이 비를 좀 지우고 해봅시다. 그러면은 a 빼기 삼 에이는 빼기 육 비 빼기 이 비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팔 비가 되죠. 그러면 a는 사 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a는 사 비라는 거를 여기 문제에 여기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이 에이 더하기 b, 이 에이 빼기 b가 이 에이 자리에 이제 a 자리에 사 비가 들어갔으니까 팔 비 빼기 b, 그 다음에 팔 비 더하기 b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여기는 구 비고 여기는 칠 비고, 그래서 b, b 지어져서 구분의 칠, 답은 구분의 칠, 사 번이 됩니다. 그리고 자, 이제 그 다음, 다음 장을 보셔야 되죠. 마지막 한 문제 남았어요. 이십 번 문제 보면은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얘는 x를 백오로 놓고 문제를 바꿔서 풀면 돼요. 분모는 x가 되고 분자는 그러면 x 빼기 삼, x 더하기 이 더하기 육. 그러면 여기 x 전개하면 x제곱 빼기 x, 여기 빼기 육 더하기 육 해서 뭐 지워지죠. 그러면은 분자가 x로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요. 분모 x 있고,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. 그럼 결국 x 빼기 일만 남는다는 거예요. x가 백오라고 했기 때문에 백오 빼기 일 해서 답은 뭐가 된다? 백사가 된다.